이것도 여름 니트예요. 원사 자체가 linen사가 들어간 시원한 원단. 마치 이렇게 만들어서 무슨 그 가마떼기 <laughs> 쌀가마 같은 뭔가 그런 <laughs> 소재. 다른 사람들은 뭐 폴리에스터, 뭐 비스코스, 뱀부 이럴 텐데 저는 가마떼기. <laughs> 그 여름에 발 같은 이렇게 촥 쳐져가지고 아니면 여름에 시원한 삼베이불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결론은 시원하다는 거예요. 시원하고 소재는 이렇게 소매가 땡강하긴 한데 이게 어떤지 이 라운드의 이 모양이 우리랑은 좀 맞아요.
네.
근데 이 소매가 좀 짧아서 제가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오늘 입어봐 드릴게요. 요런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단가라죠. 가로 스트라이프 가로무늬인데 이거는 이런 게 있어. 내가 뭐 뿌릴지 모르고 내가 좀 젊게 입고 싶고 나 화장 잘 안 하는데 영해 보이고 싶어 하시는 언니들은 참 코디하기 좋아요. 이거 하나만 입으시면 돼요. 이건 이렇게. 요런 거는 또 마바지 있죠. 시원한 여름 마바지. 어제 <clears throat> 편에 하이 퀄리티 주머니 있는 바지들하고 같이 입어도 또 고급스럽고 이렇게 입으면 요런 컬러감도 그렇고 요런 게 네이비 컬러랑 또 잘 어울릴 것 같고 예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도 보면은 자수가 있어요. 말. 근데 이 자수도 깔끔하게 내가 봐도 잘 돼 있어요. 여기는 또 무슨 이니셜이 붙어 있어요. 여기에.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얘도 고급스럽네. 여기 이거 보세요, 언니들. 이게 중국산이에요. 그래, 중국산 made in China의 위력이에요, 이게.
맞아.
왜냐하면 이거를 옷을 만든 다음에 프린팅을 한 것 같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를 찍어내는 거야. 옷을 넣고 제가 한번 볼게요. 뒤까지.
너무 화사해. 예뻐요.
야,
봄이 왔다.
봄이 왔죠. 근데 봄보다 이건 여름용이거든요.
네.
둘 다.
아.
왜냐하면 린넨사가 지금 벌써 이거 하나만 입어도 시원한 데다가 이거를 대충 툭 걸쳐볼까요?
가격은 11만 8,750원이에요.
야, 이 시원함. 야, 이거
진짜 로맨틱 가든 느낌이 팍팍 나요, 실제로 보면.
근데 제가 이런 쫄티를 입고 어디를 이제 모임을 가거나 이렇게 갔을 때 민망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럼 이런 걸 입었어. 그럼 이걸 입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툭. 그래도 예쁘고 입술만 하나만 빨갛게 맞추면 야, 아우 시원하기도 하고 어디 가면 나만 보겠지?
예뻐요.
하긴 하네.
아리아님이 그것만 입는 건 안 되겠쥬?
이 되죠.
라고 하시.
되죠.
되쥬.
돼요, 돼요.
가능한.
저는 이거 하나만 입지.
아, 그 가디건만 입어도 괜찮.
근데 이제 그럼 그리고 속옷만 잘 맞추면 제가 이거를 하나만 입었다고 생각하시고 봐주세요. 그리고 이게 텐션감이 생각보다 이 linen이요, 늘어남에 있어서 쭉쭉 늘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의 몸에 맞춰서 이렇게 틀이 늘어나요. 그래서 참 예쁘게 시원하게. 자, 일단 브이넥에 단추가 없어요. 이렇게 색깔도 참 예쁘죠. 이거는 사실은 저를 위해서 들어온 옷이에요. 제가 이런 거 워낙 좋아하니까. 요거 지금 얼마죠?
요거 지금 26,600원입니다.
요런 것도 이거 사이즈 한 사이즈잖아요. 77 언니 골프용으로는 충분히 예쁩니다. 연습장에서 너무 큰 거 입지 말고 타이트한 거 입고 밑에 바지 좀 펑펑한 거 뭐 이렇게 면바지나 입으셔가지고 연습하시기 참 좋을 거예요.
네. 네.
요거는 제가 입어보고 77 언니까지 된다 그러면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요것도 마찬가지로 세 컬러인데 요 길이감이 팔소매 길이감이 예뻐서 요건 제가 선택을 했던 건데 입어볼게.
네.
입어보는데 얘도 제가 운동할 때 <laughs> 그놈의 운동할 때 왜 패션이 필요하냐. 반포드레스는 언제 어디서나 이뻐야 해. 그럼 전 단추 좀 풀고 입겠죠. 이렇게 카라 좀 세우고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반포만 운동복이에요. 자, 요런 것도, 요런 거는 제가 요거 지금 보면 여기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아기자기하게. 원단 자체가 매끌매끌한 원단이에요. 원단이 좋아요. 일단 여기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또 뭐 마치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가 예쁨예쁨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요런 거를, 요런 정장 바지 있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잘 꾸민 듯 깔끔하게 세련되게. 이거 입고 그냥 정장 슬랙스 입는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입는데 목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뻐요. 목 부분이 귀여워.
아, 보라색 예쁘네. <laughs> 야, 니트 재질인데 나일론 소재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귀여워요.
왜냐면 벌써 부드러움과 내구성 있죠.
네.
얘는 막말로 내가 세탁을 했어. 근데 모르고 건조기 들어갔어. 괜찮다. <laughs> 건조기 들어가면 니트는 망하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이렇게 딱 보면 괜찮다. 그리고 요 목 부분 있죠. 이거를 직조를 짠 거야. 여기 레이스를 붙인 게 아니라 쫙 다 같이 직조가 된 거야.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게 기술력이거든요. 아따, 요 포켓까지.
참 잘 만들었어. 참 요런데 여기 시스루의 이 옆에 있는 이 뭐라 그러지? 케이프 스타일. 그리고 옷 자체가 우리가 보통 남방 참 좋아하잖아요. 남방 참 좋아하는데 잘못 입으면 뚱뚱해 보이고 잘못 입으면 느낌이 없는데 얘는 잘못 입을 게 없는 거야. 대충 입어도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다가도 아무 바지, 정장 느낌 내려면 정장 느낌의 바지를 내고 저처럼 목걸이를 이제 포인트를 준다거나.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반포드레스의 스타일링은요, 하나의 티를 하나 입고 포인트만 목걸이를 하나 준다거나 아니 가방을 하나 든다고 해도 스타일링이 되는 옷이에요. 색깔은 브라운 컬러도 있고 검정도 있어요. 검정인데 요 포인트 네온 이 컬러를 참 잘 쓰는 것 같아요. 형광의 컬러를. 다 원단도 좋고요. 다 느낌 나쁘지 않아요. 다 좋아요. 그래서 언니들이 이제 주문을 했어. 내가 받았어. 그만큼 가치를 해요. <laughs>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시원하고.
시원하겠다.
사이즈가 이거 어떻게 되죠?
푸아믹스 나염 실크 블라우스 사이즈 미디움 라지인데 라지 입으셨어요.
이거 88 언니까지 가능해요. 제가 여기다가 어제 하이퀄리티에서 해서 판매했던 바지 입고 나올게요. 큐롯 바지인데 아주 롱 큐롯 바지로 요거는 얇은 샌들도 신어도 예뻐요. <laughs> 뛰어나고 요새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가방 하나 딱 들면요, 특별히 내가 꾸미지 않아도 품격도 있고 세련돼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참 잘 만들었죠. 요거 무료 배송 무료 반품 하자. 사이즈는 8까지 가능해요. 작은 언니들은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 입으세요. 저 좀 커 보이잖아요. 이렇게 입으면 모르지만 이렇게 보시면요 커요. 저한테. 이렇게 소매도. 그죠? 비침이 있고요. 입을 때 좀 불편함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히든 단추로 돼 있더라고요. 안쪽에. 근데 작품같이 멋스럽긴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입긴 입는데 그러니까 가끔 제가 이래, 아, 손이 더뎌. <laughs> 그래서 이걸 한참 입었어요. 안쪽에 이렇게 히든 단추가 안쪽으로 다 입어야 되고, 또 입었는데 멋스럽기는 해요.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멋쟁이 언니들을 위한 옷인 것 같아요. 멋쟁이 언니들. 사이즈가 이게 생각보다 큰데 이거 사이즈가 또 있나요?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죠.
네.
이거 멋쟁이 7언니들까지 너끈이가 아니라 충분히 입어요. 근데 이거를 방송을 보면 이런 게 있어. 반포드레스 지 스타일이긴 한데 불편하거나 뭐가 이상하면 이제 디스를 들어가요.
예쁘긴 예뻐요. 저는 입죠. 하지만 언니들이 입었을 때 이 목 부분이 좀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입었을 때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입긴 입었어요. 근데 이런 걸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유니크하고 세련된 언니들이 있어요.
네.
분명히 반포드레스에 <laughs> 멋쟁이 언니들 있죠.
맞아요.
그럼 요거를 저는 넣어서 입겠지. 오늘 내가 좀 무슨 뭘 해야 돼. <laughs> 날 잡았어. 그런 언니들 있죠. 그럼 요거를 <laughs> 넣어볼게. 안 넣으면 이게 길이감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길이감도 되게 좋고 편안하게 잘 돼 있어요.
네.
나야나님한테는 크지. 근데 요런 느낌 내긴 나쁘지 않아요.
맞아요.
오히려 나야나님 입었을 때 멋스럽고 아주 세련되고 그럴 수 있죠. 요거는 제가 나야나님 추천 가능한데 사이즈가 생각보다는 조금 나야나님은 엄마보다 더 많을 거예요. 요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사이즈 미디움 라지.
그럼 제가 입은 게
미디움입니다.
5, 6 언니고요. 라지는 77 언니가 맞아요. 얇은데 힘이 있어. 얇은데 참 원단이 아주 얇아요.
맞아.
시원하게. 참 매우 독특한. 거기다가 나염이 완벽하게 나염 자체가 잘 돼 있어요. 눈으로 봐도 행복할 정도로. 자, 제가 이제 반바지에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맞아요.
요게 근데 되게 웃긴 게 요렇게 사이트에 들어가면 요런 식으로 코디를 했어요. 하얀색 바지.
실제로 보면 너무 예뻐요.
요렇게. 이렇게 했어요.
귀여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됐어요.
<laughs> 뿅!
요렇게.
귀여워요.
자, 요렇게 옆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이거 귀엽죠? 어깨 부분.
귀여워요.
요게 이제 포인트인가 봐. 옷을 코디를 하자면 이런 거를 이렇게 돼.
너무 멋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요런 식으로 코디하시면 이건 좀 길잖아. 그럼 요거보다 좀 짧은 거. 요렇게 코디를 하시면 세련되기도 하고 멋스럽기도 하고 이거는 안감 없이 한 장짜리예요.
네.
매우 시원하게.
너무 예뻐. 길이감도 딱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딱 저런 길이감을 좋아해서.
키 작은 언니들한테 최적화됐고 제가 162에 51kg예요. 시원하죠? 입기 좋고.
네.
<laughs> 엄마들이 보통 onepiece를 입고는 싶은데 여름에 덥기도 하고 그죠? 근데 사이즈가 이게 어떻게 되지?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예요. 6반. 왜냐면 여기 암홀이 요만해.
네.
자, 제가 옷 입었어요. 입었고
7523.
자, 올라가 볼게요.
네.
요거는 길이가 더 짧다. 그죠? 이렇게 생겼네.
어우, 예뻐요.
요거는 키 작은 언니들한테 최적화됐네. 요거는 진짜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길지 않고 세상에 요렇게 생겼어. 요거는 바지랑 입어도 되겠는데? 요건 어때요? <laughs> 좀 그런가? <laughs>
봐봐요. 예뻐요, 예뻐요.
네, 요렇게.
허리가 쏙 들어가니까 더 핏이 예뻐요.
요렇게 돼가지고 엉덩이도 가려지고 허벅지도 가려지고. 그리고 여기 내가 등치, 요거는 오히려 77원 입을 수 있거든요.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좀 더 올리셔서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힙하게 이렇게 좀 벨트 딱 해가지고 이렇게 코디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입었는데 예쁘죠? 예쁘고 편안하고 부드럽고 핏감도 좋고 밑에도 스트링이 있어서 지금같이 요런 데다가 요거를 좀 더 줄여도 되고 요렇게 입는 건데 길이감도 좋고 자켓 같은 거 입을 때 참 좋거든요.
네.
단점은 이게 원단 자체가 그 폴리 원단이 아니라 울 소재예요. 여름 울 소재. 그래서 더울 수는 있어요. 전 솔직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가 더울 수는 있지만 땀 많고 이런 언니들은 덥지. 제가 안 그래도 이거 참 예뻤는데 소재가. 근데 이거를 가을에 입을 수, 가을까지. 제가 이런 자켓을 입잖아요. 이런 거 좋아해요. 이렇게 입는 거예요. 소재 되게 부드러워요. 여름 소재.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를 제가 많이 무료 반품 무료 배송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지난주에 했던 요런 쿠치넬리 스타일의 그런 니트 티는요.
네.
시원한 소재라서 제가 무료 배송 무료 반품 했거든요. 얘는 좀 따뜻한 성질인데 추위 많이 타시거나 내가 지금부터 이건 막말이 아니지.
네.
<laughs> 얘는 가을까지, 하물며 초가을까지, 좀 늦가을까지도 안쪽에 이렇게 맞춰 입기에 참 좋다. 그런 옷이에요. 요렇게 입는 거예요. 벗었을 때 요렇게 돼요. D가.
아, 뒤가 너무 예뻐요.
네, D가 이렇게 리본까지 돼 있어요.
포인트.
그러니까 언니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입는 거예요.
요거 소재 어떻게 되냐면 소재는 울 33%, 폴리에스터 42%, 아크릴 10%, 나일론 5% 이렇게 돼 있어요.
좋은 거네.
네.
나일론 들어가고 울 들어가고 지금 다 좋은 원단이 들어갔는데 여름에 충분히 입죠. 근데 저는 언니들 편이잖아요.
네.
그럼 언니들이 일단 따뜻해요. <laughs> 야, 이쁘네.
예쁘다. 와, 진짜 화사하다.
<laughs> 참 제가 입어도 참 이쁘네.
예쁘네요.
지금 유튜브 지나가시다가 깜짝 놀랐죠? 이 아줌마 뭔가.
<laughs>
<laughs> 요거 77까지예요. 요 초록색은 77까지.
네.
쟤는 울이 많이 들어가고 얘는 면이 많이 들어간 울 니트예요. 그래서 <laughs> 얘는 따뜻하긴 하겠지. 똑같이 울이 들어갔으니까. 하지만 얘가 좀 더 캐주얼하고 시원한 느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울이 좀 더 들어가면 따뜻한 성질 때문에 한여름에 입긴 좀 그렇지만 얘는 좀 따뜻한 성질은 있지만 그래도 그 면 소재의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 이런 차이예요. 제가 언니들을 다 앉혀놓고 할 수 있는 얘기는 덥고 까스럽고 안 좋고 좋다, 사이즈 작다 이 얘기만 해드릴 수밖에 없고, 또 좋은 거는 무료 배송 무료 반품해서 우리 한번 즐겨볼까요? 신나게. <laughs> 그거 해드리는 사람이라 요거 나름대로 매력 있네. 흰색 바지랑 입었더니 더 시원해 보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짠.
짠.
이렇게 해서 흰색 바지랑 입었잖아요, 제가. 그럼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시원하게. 그레이는 그레이대로 멋있고 베이지는 베이지대로 여성스러운 것 같은데 요거 목걸이를 좀 더 초크형으로 해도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얘는 여기가 좀 이렇게 보트형이라 그러죠. 목까지 반목은 아니지만 여기 땡강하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요거를 이게 느낌을 뭐라 그러냐면 레이스진데 무지 시원한 누드톤. 꺼내볼까요?
네.
꺼내볼게요. 이건 사이즈 하나인가요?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죠.
네, 원 사이즈.
얘는 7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색깔은요, 그 색깔은 언니들이 내가 좀 둘 다 괜찮은데 내가 얼굴이 좀 하얗고 한 경우는 둘 다 아무거나 괜찮은데 내가 좀 얼굴이 좀 까말 때는 요것보다 요 색이 더 나아요. 회색이 더 내 얼굴에 잘 받고 이거 잘못하면 또 까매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색깔의 선택은 기존에 또 내가 검정색이 너무 많아 하면 밝은 색으로. 근데 저 둘 중에 하나라면 좀 무조건 밝은 색인데 또 밝은 색이 이게 잘못 입으면 할머니 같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제 느낌에 그냥 내가 언니랑 같이 옷을 사러 갔는데 야, 나 갈색 할까 회색 할까 베이지 할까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 색을 좋아하지만 또 중년의 나이 때는 또 다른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밝은 회색이 어찌 보면 더 멋스럽지 않을까. 밑에가 이렇게 단 자체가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텐션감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요거 제가 입었어요. 그러면 6반까지예요. 그리고 원사 자체가 그렇게 뭐 두툼하다가 아니라 그냥 면사의 원단이에요. 그래서 보통 요런 걸로 브랜드에서 자기 브랜드인 양 국내, 이거 국내 제작이네요. 참. 원단 자체가 국내 제작이에요. 볼까요? 길이감만 볼까요?
네.
배꼽 보였어.
<laughs>
자, 요렇게. 얘는 장점이자 단점이 이게 짧은데 안 넣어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벨트에 굳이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입고 잘 운동 연습하실 때 추리닝 바지 하나 입으시고 운동하셔도 멀리 봐도 괜찮고.
네.
요즘은 그 골프웨어가 특별히 단정 지어지지 않아요.
맞아요.
편집샵에서 산 옷들로 잘 치장해서 입고 가셔도 빠지지 않고 젊은 아가씨들 빰때기 탁 때릴 정도로 <laughs> 예쁜 옷이에요. 자, 이건 너무 작다. 이거는 진짜 마른 언니도 운동하실 때 입으세요. <laughs> 이건 너무 작다. 이건 나도 작다.
아유.
아쉽네요. 얘는
그렇네요. 그거는 좀 작을 수 있겠어요.
많이 작아요.
네.
이건 아가씨용이네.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많이 작으니까 요거는 우리 언니들 그냥 마른 언니들, 이제까지 말랐는데 쇼핑몰에서 옷 살 때 힘드셨던 언니들, 요거 무조건 강추죠. 이건 마른 언니들. 요 까만색이 세련되고 예쁠 것 같아요. 다들 요런 거는 그냥 하나 정도 마른 언니들이 입으면 참 예쁘죠. 이 흰색, 노랑도 예쁘고 핑크도 예쁘네.
네.
요거 시원하니까 요거 무료 배송 무료 반품하자.
네.
사이즈가 7언니들까지.
네.
요거 시원해요. 시원하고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이제 반포드레스에서 linen 마 바지 같은 거 여름 바지 하거나 할 때 같이 한번 코디를 할 수 있게 요거, 이게 생각보다 괜찮고 입었을 때 고급지고. 가까이 가볼까요?
네.
<laughs> 가까이 가면 깜짝 놀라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렇게. 나름 괜찮지 않아요?
네. 너무 예뻐.
언밸런스하게 유니크함도 있고요. 이쪽은 요렇게, 이쪽은 요렇게, 양쪽은 요렇게, 등은 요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음.
요거 무료 반품 무료 배송하자.
네.
왜냐면 일단 시원해요. 제가 입었을 때 시원하고 저처럼 청바지랑 입어도 멋스럽고.
음. 네.
자, 요거 제가 안에 아무것도 입지 않고 입었어요. 지금 이제 지나가다가 알고리즘 타가지고 보면 뭐 아무것도 안 입었다 그래서 뭘 안 입었다고 <laughs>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요거 있죠.
음.
요거예요. 요거 참 예쁘죠. 곱죠. 가끔 이런 고운 옷을 볼 때 제가 엄마도 생각나고 우리 어머님도 생각나고 참 고운 색깔이에요.
음. 아, 너무 예뻐.
네, 화사하고 하나만 입어도 요런 느낌.
화사하다. 음.
그리고 시원해요. 요거는 이제 무료 반품 무료 배송이 안 되는 이유가 사이즈가 한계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7언니까지도 맞아요.
음.
맞지만 혹시 몰라서 <laughs> 6반까지 할게요.
음.
6반까지. 근데 요거 이런 품 같은 거는 충분히 예쁘니까 매장에 오셔가지고 월요일 날은 예약 안 하셔도 되거든요. 월요일 날은. 그래서 월요일 날 오셔가지고 입어보시고 하셔도 되니까 월요일 날 입어보시고 구매하셔도 돼요.
네. 너무 예쁘네요. 올라가 주세요 하셔서 올라가서 짠.
짠! 네. 그럼 여기다가 제가 한번
네. 그거 예쁠 것 같아요.
얘도 꽃이고 얘도 꽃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요거를 한번 그 반포 드레스가 매일 하는 거 있죠. 그 장미꽃 접는 거 요거 해볼게요. 내가 얼마나 예쁜 꽃으로 변할까. 요거를 이렇게 묶은 다음에 여기를 잡아요.
네.
여름에는 스카프 하기 좀 덥잖아요. 근데 또 목주름도 가려야 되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손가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죠.
응.
그러면 요거를 손가락을 기점으로 돌리세요. 고리를 진 다음에 이렇게 계속 집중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오면 한 개는 이렇게 두 가닥이 있잖아요.
집중. 집중. 뱅글뱅글.
그러면 한 개는 뒤로 보내. 뒤로. 그런 다음에 탁탁 당기세요. 그럼 당겨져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묶으세요. 그런 다음에 요걸 빼시면 돼요.
와. <laughs> 만능의 달인이십니다.
이렇게 장미꽃이 이렇게, 그죠?
와우, 예쁘다.